안녕하세요. 소망맘입니다. 오늘은 엄마표 가정보육, 엄마 독서로 어, 사에서 육 세 아들 성장 보고서에 대해서 읽어보고 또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책 소개인데요. 저자 소개를 해드리자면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이제 교수님으로 계셨는데 아드님이 아들을 키우고 있었는데 이 아들이 좀 섬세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선생님이 어, 이 아들이 조금 이럽니다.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을 찾아다녀 보면서 또 심리 상담이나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들 이 시대의 아들에게 어, 또 사회가 어떻게 어, 아들을 키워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연구를 진행해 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 연구에 대한 내용이 성, 사에서 육 세 아들 성장 보고서 이 책에 담겨 있었어요. 먼저 프롤로그가 자기 아들한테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하게 되는 건데요. 어, 사실 어, 네 살에서 여섯 살 우리 유아기 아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정말 궁금할 때가 많잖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도 저희 아들이 여섯 살이기 때문에 이게 또 어, 미국 나이다 보니까 네 살이죠. 네 살이다 보니까 이 아이가 딱 유아기의 초입에 있는데 어떻게 키워야 될지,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엄마가, 엄마로서 아들에게 줘야 될지 이런 부분을 알기 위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첫 번째 연구의 시작, 아들의 세계로 들어가자. 그리고 아들의 세계를 이해하는 것의 키워드가 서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서열에 대해서 여자아이와 남자아이의 관계 맺기가 조금 다르고 남자아이에게 있어서 서열이 무엇인지, 그래서 서열이 거의 어린 시절에는 덩치, 키나 덩치, 그리고 또 적극적인 외향적인 성격 이런 걸로 표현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서열이 처음에는 몰라도 점점 서열이 정해지고 그 서열에 맞게 행동을 하게 되는데 특히 남자아이들에게 있어서 그런 경향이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책을 읽고 남편이랑 조금 상의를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홈스쿨 부분을 계획하고 있기도 하고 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공교육에서도 어, 또 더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지 이런 것까지도 어, 고민 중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한번 의논을 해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장 아이들의 대인관계인데요. 어, 아들에게 능력. 그러니까 우리가 몰랐던 아들의 능력이 어, 감성적이고 또 다, 대화를 조곤조곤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남자아이들한테는 좀 거칠고 폭력적이고 이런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조곤조곤 말을 한다든지 감정, 감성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든지 상황에 있어서 대처를 하는 능력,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아이들의 능력이 있는데 이게 아들의 능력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 어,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이 원인으로는 이제 감성적인, 솔직하고 감성적인 아이가 폭군 아이와 만났을 때, 그 우리 주변에 꼭 있잖아요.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서열, 서열에서도 가-, 높은, 서열이 높은 남자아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남자아이를 친구로 솔직히 다른 모든, 어, 아이들 또래 집단에서는 이렇게 서열이 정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 저희가 어렸을 때를 생각해도 그렇고요. 모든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아무튼 거의 대부분 그렇게 되는데, 이렇게 폭군 친구를 두었을 때 아들, 감성적이고 솔직한 아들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어, 그리고 이렇게 그런 거를 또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또 아들은 그런 연구 결과를 예, 놓아, 놓, <laughs> 적어 놓으셨고요. 아들은 남자가 되어야 한다. 어, 아들이 스스로 자신이 남성스럽다 이런 거를 이 유아기 때부터 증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뽀뽀하지 마세요. 아, 요즘 저희 아들도 조금 뽀뽀하는 걸 싫어하더라고요. 그리고 엄마와 거리를 두고, 또 만약에 엄마가 거리를 두기를 실패했을 때는 어떤 모습일까? 마마보이가 되는데 그 마마보이가 되었을 때는 또래 집단에서는 어떤 취급을 받을까? 이런 내용까지 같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음, 이게 연구가 이 년 동안 걸쳐서 한 집단에서 한, 한 유아교육기관에서 진행되었던 건데, 어, 그런데 이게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저 역시도 굉장히 좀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부모는 모르는 아들의 모임. 그래서 악당의 등장. 그래서 남자아이들의 경우에는 악당, 그러니까 뭐 친절하고, 어, 착하기보다는 힘이 세고 강력하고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 그런 모습, 그리고 그런 걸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지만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시-, 별로 내켜하지 않을 때도 집단에 들어갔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까지도 함께, 어, 아들의 가능성을 같이 키워주는 그런 연구 결과가 같이 있었고요. 아들이 기대하는 만큼 자란다. 그래서 아들이 자신의 성장을 스스로 선택한다. 그리고 우리 편견이 아들의 가능성에 미치는 영향. 그래서 부모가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으면 아들도 그렇게 부정적으로 시선을 가, 아, 시선 쪽으로, 그러니까 엄청 예민하게 부모의 그런 역할에, 부모의 기대에, 어, 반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들도 어, 엄마가, 엄마는 이거 조금 별로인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자기가 재밌어도 조금 절제하려는 모습을 보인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아빠의 고민과 엄마의 고민. 그래서 아빠가 지켜주고 싶은 아들의 능력. 여기에서 저는 굉장히 공감했던 게, 어, 솔직하고 감성적인 부분, 그리고, 어, 굉장히 자신을 스스로를 잘 표현하는 것, 표현력 이런 거를 아들, 아버지가 아들에게서 지켜주고 싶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게 사회적으로 나아갔을 때 사회에서는 이제 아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남자가 이렇게 자기 표현을 다 하는 것을, 어, 좀 부정적으로 바라보거나 그게 솔직하지 못한 게 조금 더 이득이 되는 상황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어, 좀 중심을 잡고 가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도 조금 더 고민해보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세대에서 아들에게 원하는 것과, 어, 또 우리 세대, 우리가 부모가 됐잖아요. 부모가 돼서, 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특히나 엄마인 내가, 여자인 내가 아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까지도 조금 더 많이 고민을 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아들한테 조금 더 좋은 영향력을 주기 위해서 가정보육을 선택했지만, 어, 특히나 사회관계? 그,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정보육을 선택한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부분까지도 아들을 키우신다면 조금 더, 어, 고려해 볼 수 있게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린이집을 보냈을 때, 그리고 내가 모르는 우리 어린이집에서 아들의 생활이 어떤지까지도 조금 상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었어요. 왜냐면 직접적으로 저자가, 어, 연구를 해, 했고 연구 상황에 들어가서, 어, 이야기를 했던 것이기 때문에, 경험을 했던 거를 쓴 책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에서 육 세 아들 성장 보고서를 읽은 후기였습니다. 반가워요. 아, 안녕.